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 자, 고인물 할매 잡으러. 아니, 우리 할매 너무 고였어. 고여도 너무 고였어. 할매. 어우. 어우. 2, 3. 하나, 둘, 튕기고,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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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기고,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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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탕, 탕. 아니, 내가 한 대 맞고. 1, 2, 탕, 하나, 탕, 탕, 둘, 탕, 셋, 넷, 팅, 탕, 탕. 빠세이. 건강입니다. 아, 이제 하나 더 있어.
やるじゃないか、せがれ殿。
<laughs> 아이, 고인물 할매. 무서워 죽겠어요. 자, 이제 못 뽑습니다.
ならば、我が幻に惑う。
아, 나 맞았어.
楽しんでおくれ、せがれ殿。
아, 예. 아, 할매 온다. 할매 쫓아온다.
存外にやるものだな、不老のせがれよ。
아! 자, 폭격 날라옵니다. 와. 아우, 예. 할매 일로와. 와. 또 뭐 나온다. 아, 환장하겠네.
캔슬. 어우, 예. 할매 무섭게 쫄따구는 왜 뽑아? <laughs> 무서워 죽겠네. 아, 이제 폭격도 날라온다. 헛됐다. 하나, 둘, 셋. 폭격 날라와요. 아, 와, 연쇄. 와, 연쇄 그냥 꽂아버리네, 할매. 헛, 핫, 핫. 할매 이제 쓰러지실 때입니다. 아, 겨우 깼네.
腕を上げたね。
할매, 내가 할매 때문에 실력이 늘었어. 내가 이때까지 이런 플레이를 안 했다고. 어? 싸움의 기억, 환영초, 앵우. 아, 진짜 고인물 할매. 아, <laughs> 여기서 30분 넘게 있었어. 이렇게 죽는다고? 아니, 황자님.
私のためそなたは戦ってくれた。捨ておくことなどできるものか。
狼よ、我が血と共に生きてくれ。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용윤 그거 했구나. 아,
お前さんも。
수리공간밖에 안 되네. 할배 괜찮니?
何
竜害物資殿。
血のか。
はい、血の色。しかし竜害にそれがもお願いし。
できること。竜害にかかっ。
씨앗이 없성. 표주박 씨앗 없습니다.
ま。
자, 일단 뭐 고인물 할매 잡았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나 저기서 가장 오랜 시간을 날렸어. 공격력 강화, 신체력 성장, 공격력 강화, 공격력을 올리자. 환영의 초와 마주한다. 공격력을 강화했습니다. 수주억, 아니 수주억 안 주셨어? 아하. 닌자 머시기? 대충 배워. 자, 일단 마칩니다. 우중튼튼!